안녕하세요. 이해주입니다. 오늘 소식 좀 마음이 아픈데요. 우리가 애정하던 코인 리플이 폭락으로 인해서 애증으로 변했다. 이런 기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직 애정인가요? 아니면 애증인가요? 그래서 오늘은요, 리플 하락에 대한 이야기, 이 분석을 좀 해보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가격과 전망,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리플과 관련된 긍정적인 RWA 종목에 대한 이야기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 가지 해주셔야 할 게 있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에는 애정으로 쭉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내 거래소 1, 2위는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죠? 업비트와 빗썸이죠. 그런데 이 업비트와 빗썸에서 거래량 1위 코인도 당연히 리플입니다. 이것도 알고 계시죠? 이 시총 300조 원 수준의 3위 가상자산인데요. 전 세계 거래대금의 16%가 우리나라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투자자가 가장 선호하는 가상자산이 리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10명 중에 1명은 가지고 있는 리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사태가 더 심각하고 슬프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선호도 1위 코인이란 명색과 달리 가격이 정말 무색하죠. 주요 알트코인 중에서 하락폭이 지금 제일 커요. 이미 알고 계실 테니까 가격 이야기는 짚지 않고, 앞서 미국의 가상자산 3법 통과로 이 호재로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리토속이 아닌가, 정말 희망을 가져도 되는 때다, 이렇게 정말 기뻐했었는데, 상승할 때는 순간이고 하락할 때는 정말 어디까지 떨어질지 암담합니다. 만약에 지금 고점에서 투자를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분들은 10% 이상 손실을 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께서는 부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지만 혹시라도 고점에 투자를 하셨다면 이 손실이 클 테니까 이런 분들은 빠른 손절이 답이지만 혹시라도 아직 손절을 못 하셨다면요, 빠르게 지금 손절 시점을 잡고 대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대응 혼자 하시기에는 힘드니까 저한테 문자 해주시고요. 여기 제 폰번호 010-9893-3148로 문자 해주시고 좀 대응 방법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리플 소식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리플이 왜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고 있느냐? 바로 며칠 전에 미국에서 새로운 가상자산 상장지수 펀드 ETF죠. 이 ETF 출시가 제동이 걸린 것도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의 규제 당국인 증권거래위원회, 이 SEC가 또 문제인데요. 비트와이즈가 신청한 10개 가상자산 ETF 전환을 이걸 무기한 유예를 한 겁니다. 당초에는 SEC가 이 ETF를 승인한다는 입장이었어요. 그런데 ETF 거래 개시 직전에 이례적으로 사실상 출시를 중단시켜버린 거죠. 이 ETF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여러 개의 상품을 한 바구니에 담아서 이 종합 선물 세트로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클릭 한 번이면 다양한 가상자산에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가상자산 코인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거래용 펀드를 기대하던 투자자들한테는 정말 큰 타격을 준 겁니다. 이 SEC가 이제는 폴 애킨스로 바뀌면서 친암호화폐적인 행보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했는데 여전히 이런 신규 상품에 대한 규제 방침을 아직도 명확히 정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실태를 좀 낱낱이 보여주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SEC와의 소송 판결 예상일이 곧 다가오고 있죠. 그래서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데요. 리플의 커뮤니티의 초미 관심사도 이 소송 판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수년간 이어졌던 이 소송이 마침내 결론을 찍으려고 하는데 지금 다수의 전문가들도 8월 15일 이때가 결론이 지어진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일부 낙관론자들은 지금 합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무게를 두고 있는데 전 SEC 변호사였던 마크 파겔은 좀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어요. SEC가 내부 절차상 신속한 타결이 좀 쉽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경계심을 지금 계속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안감 때문에 지금 우리 리플이 하락을 하고 있는 거죠. 상승을 할 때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올라가지만 하락할 때는 이런 불안감이니까요. 정작 터지고 나면 가격에는 별로 변동도 없는데 다가오기 전까지가 제일 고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번 하락은 미국발 국제뉴스와 소송 이슈가 맞물린 영향으로 풀이된다. 그리고 지금 미국 은행협회 ABA가 OCC 통화감독청에 리플과 서클의 은행 라이선스 취득을 차단하라고 촉구했다. 이 문제까지 지금 나왔어요. SEC도 난린데 이제는 이 미국 은행협회 ABA까지 나서서 리플의 은행 라이선스를 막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것도 하락 이슈에 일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리플의 당분간 흐름은 좀 좋지 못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욕심을 부릴 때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시드를 지키는 게 먼저예요. 이런 조정 구간에는요, 하락세가 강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수익으로 욕심을 내실 때가 아니라는 거, 내 시드부터 지키고 내 자금을 지키는 게 먼저다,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손절하시고 잃으시면요, 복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10% 잃었다고 해서 10%만 복구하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손실폭이 10%여도 본전 복구 시 필요한 수익은요, 11.1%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20%, 25%, 50% 이렇게 점점 늘어날수록 이 복구 시 필요한 수익 프로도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손실은 여러분들이 10% 안에서 작게 2, 3% 이렇게 마이너스 폭을 줄이면서 가셔야지 이렇게 점점 키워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분할 매도로 반은 정리하시고 반만 들고 가시거나 익절 구간이라면 전체를 정리하시고 다시 재매수해서 들어가시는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깐 깜짝 선물 이야기 드릴게요. 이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트 트레이딩 책을 보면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유용한 손절이 왜 이렇게 위험한가, 수익으로 가는 길은 손절을 하지 않는 방법이 제일 먼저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책 보고서 이 부분이 정말 기억에 남았었는데 이 부분도 좋고, 그리고 또 여기 하루에 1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 버는 투자 전략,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정말 꿀팁 정보가 될 거예요. 이 작가님은 이렇게 해서 월에 1,500만 원 정도를 쉽게 벌고 있다고 하셨거든요. 우리도 이런 수익 있다면 정말 앞으로의 남은 인생이 훨씬 편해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책 다 받아가셔가지고 읽어보시고 정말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요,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고 여기 설문지 링크 누르시고서 여기에 제가 여러분들 필요한 거 여러 가지 이렇게 준비를 해뒀어요. 여기 데이투 트레이딩 책 받기 이거 신청하시면 방금 보여드린 이 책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투자를 하시면서 이런 꿀팁 정보들을 쉽게 알아가시고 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거 체크만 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 다른 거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것도 체크 같이 해주셔도 돼요. 급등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급등 종목 추천받기, 그리고 프리미엄 강의 50강 자료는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둔 강의인데요. 여기 1강부터 이렇게 50강까지 유용한 정보들을 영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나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원래는 월에 50만 원인데 이거 이렇게 보신다면 좀 부담이 되시겠죠. 그래서 무료로 체험해 보시도록 이것도 다 열어드릴 수 있으니까 이 강의가 필요하신 분은 강의에 체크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 리플이나 그 외에도 다른 것들에 종목 무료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이 부분도 함께 체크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기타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여기 체크해서 여러분의 내용 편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나머지 코린이 탈출 코인매매 꿀팁 무료 자료 받기, 이건 제가 만든 자료인데요. 여기 이렇게 여러 가지 자료들을 다 모아놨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시간을 쏟았거든요. 굉장히 정성스럽게 유익한 정보만 담아서 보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정말 꿀팁으로 좀 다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외부에 절대 공유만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지금 정리해드린 리스트에 보면 급등코인 나와있죠. 이 급등코인 여러분들이 alt 불장이 왔을 때 내가 급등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 위주로 list up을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단타 매매 기법, 차트 분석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서 좀 기본적인 꿀팁 정보로 알고 가실 이런 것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25년도에 코인 리스트, 여기에는 어떤 것이 들어가 있냐면요. 혹시라도 상폐 위기에 있는 이런 종목들, 이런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 리스트들 따로 제가 뽑아드려서 여러분들 시드 지킬 수 있게 리스트 쭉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지금 밈코인 중에서도 ETF 신청서를 제출해 놓은 종목들이 100여 개가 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다 따로 정리를 해드렸어요. 왜냐면 어쨌든 그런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거는 제도권에 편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는 리스트라고 생각을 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섹터별 분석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더라도 지금 뭐 메타버스 쪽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 만약에 AI 쪽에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이쪽은 또 굉장히 수익률도 높고 미래도 밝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분야별로 좀 섹터별로 알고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할지 이것도 고려해 보시도록 준비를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까 그 무료 자료 꿀팁 받기에 체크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 설문지 작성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010-9893-3148 여기로 자료 이렇게 여러분이 필요하신 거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편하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이렇게 다 체크해서 보내주셔도 되니까요. 필요한 거 무료니까 이런 거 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리플 차트 보고 이야기를 좀 해야겠죠. 지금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 4,978원 부근 터치하고 뛰어넘지 못하고 결국에 꺾였습니다. 지금 이 구간, 이 채널까지 빠져나가는지 이게 좀 중요한 여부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부분이 단기 지지선 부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횡보의 흐름을 보이거나 아니면 하락세가 좀 더 강하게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분할 매도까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단기 지지선은 이 부분인데 여기까지 올라오기도 좀 힘들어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거래량이 하락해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건 좀 안심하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쨌든 우리 리플의 흐름에는 이 정책 불확실성과 소송 결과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8월 중순까지, 8월 15일까지는 아무래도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8월 15일이 우리 리플의 운명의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요. 불안감으로 빠져나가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또 기대감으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금은 좀 주의 깊게 가셔야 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거 다 지우고 월봉으로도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줄여서 좀 보면 이 월봉의 흐름으로 봤을 때도요. 지금 7월에 나온 이 양봉, 장대 양봉에서 이 3분의 1 구간 정도만 지금 꼬리로 빠진 거지 이 밑으로 더 빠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이 3분의 1 밑으로까지 떨어지는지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찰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리플 차트 보면요. 크게 1파, 2파, 3파 이렇게 3파 하락을 끝내고 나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죠. 근데 이 차트랑 정말 똑같은 차트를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자, 보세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도 1파, 2파, 그리고 3파, 그리고 지금 여기서 멈춰 있죠. 이 코인은 아직 쏘질 않았어요. 빅 슈팅이 나오지 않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리플이 600원이었던 그런 자리나 마찬가지예요. 24년 11월의 자리. 이러고 나서 급등을 빡 쏘았잖아요. 지금 이 코인도 이런 빅 슈팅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3파 하락이 아니어도 지금 삼각수렴의 마무리 단계, 지금 여기에 있는 상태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가 엄청나게 모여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이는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당장 다음 주에 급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은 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쏘게 되면 이전 2파 고점까지 쏘고 올라올 수도 있지만 저는 이 1파 고점 all-time high까지 찍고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때까지 이 폭이 어느 정도냐? 무려 10배 이상의 폭이 열려 있습니다. 리플이 600원에서 5,000원이 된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초급등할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달의 종목 추천 초급등 종목으로 안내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 잡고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가고 싶으시다면요. 저한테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초급등할 종목이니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렇게 종목명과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수익률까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제가 설문지에서 말씀드린 대로 무료 급등 종목 추천 여기에 체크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기 010-9893-3148 여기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더 편하신 방법으로 보내주시면 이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게요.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 RWA 종목 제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일요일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일요일에도 영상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